당장 눈앞에 놓인 모습보다 가능성의 빛을 바라보는 곳. 꿈의 결과보다 매일의 성장에 주목하는 곳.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은 청년의 꿈을 응원합니다. 이천 년 첫 발을 내딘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은 미래에셋은 젊은이의 희망이 되겠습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대학생 대상의 해외교환 장학사업, 아동 청소년을 위한 교육 문화체험 지원, 지속가능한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해외교환 장학사업은 미래에셋을 대표하는 글로벌 인재육성 사업으로 대한민국의 젊은 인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선발된 장학생들은 세계 각지로 파견되어 보다 넓은 지식과 문화를 경험하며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은 보다 많은 인재들이 도전을 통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두겠습니다. 미래세대 지원 사업은 아동 청소년들의 견문을 넓히고 교육과 경험의 사각지대를 해소하여 아이들의 꿈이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세심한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청소년 문화체험활동 지원 사업은 아이들의 미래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문화와 예술과의 만남을 선물합니다. 나만의 책꿈터 지원 사업은 책을 통해 다양한 세상을 만나는 독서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내 방 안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줍니다. 청소년 비전 프로젝트는 창의적, 융합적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스스로 비전을 설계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만 십팔 세가 되면 보호시설을 떠나 스스로 독립해야 하는 어른아이, 보호종료 청년들의 금융자립 지원을 위한 청년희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즐거운 환경 아래 아이들이 지혜롭고 행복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동복지시설의 운영을 지원하는 희망나눔 공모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시작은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은 진정성 있는 나눔 문화의 확산으로 연대의 가치가 빛날 수 있도록 미래에셋 임직원 모두가 함께 나누는 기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부를 통해 보내주신 소중한 마음을 잊지 않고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세대에 밝은 꿈과 희망의 가치를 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배려가 있는 따뜻한 자본주의의 실천. 오랜 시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삼십칠만여 명의 인재를 지원해온 미래에셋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